안녕하세요 여러분. 등가속도 운동 우리가 지금 내용 다루고 있고요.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첫 번째 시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방정식을 유도해 낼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더 좋은 무기 하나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지난번 복습을 하자면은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에서 그래프 아래의 넓이는 이동거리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혹시 면적 말고 수학에서는 면적이랑 기울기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기울기 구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어요. 기울기도 지금 한번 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런 걸 과정을 거쳐야 방정식을 유도하는데 준비가 되거든요. 그럼 기울기를 구하는데 누가 봐도 일차함수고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어떠한 구간을 잡더라도 같은 기울기가 나오겠죠. 눈에 보이는 얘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x증가량이 1이고 y증가량이 10이니까 기울기는 10이죠. 어떠한 구간을 잡더라도 기울기는 10이 나옵니다. 그럼 써볼게요. 기울기를 막연하게 한번 구해봤는데 기울기를 구했더니 값이 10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아까 그거였죠. 숫자만 계산하고 끝나면 그건 수학인데 우리는 물리학이기 때문에 단위 계산을 되게 잘해야 된다. 단위를 무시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은 1인데 단위가 정확히 뭐냐면 초죠, 초. 그리고 10은 10인데 속도에 대한 단위에서 나온 10이기 때문에 미터 per sec를 따라가는 거죠. 그럼 기울기 계산을 다시 한번 옆에서 해볼게요. 기울기를 구하면 1초 동안에 x증가량, 그 다음에 y증가량은 미터 per sec 그대로 가져오죠. 그러면 아까 계산한 것처럼 또 계산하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닙니까? 바로 가속도를 계산할 때 했던 그 상황이네요. 왜냐고요? 1초 동안의 속도가 10m per sec만큼 증가한 거잖아요. 왜 증가했습니까, 선생님? 1초 동안에 지금 저 그래프에서 1초, 2초 구간은 실제 운동 상황에서 이 두 가지를 말하는 거죠. 1초, 2초 사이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고요? 속도가 증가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을, 이 동그라미 친 이 내용이 그래프에서 나타내는 부분이고, 그쵸? 그리고 막연하게 기울기를 구해봤는데 봤더니 가속도의 계산하고 비슷해요. 그럼 해석합시다. 답은 10인데 번분수 계산하게 되면 분모분의 분자, 그래서 미터 per sec 제곱 되죠. 얘를 눕혀 쓰게 되면 10 미터 per second 제곱이라는 결과를 갖고 왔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아까 막연하게 면적 계산했던 이동거리 나온 것처럼 그래프의 기울기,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에서 기울기를 구했더니 바로 기울기가 의미하는 바는 다름 아닌 가속도가 나오는구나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가속도를 구하는 것을 모든 구간에 대해서 다 조사한들 우리는 알죠. 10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12m/s 제곱이라는 가속도의 값으로 뿅 하고 나왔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 줘야 좋느냐? 더 나간 해석입니다. 뭐냐면 처음 시작이 이거였죠. 등가속도 운동의 대표자는 자유낙하고, 자유낙하에서 우리가 빈칸 채우기 전에 얘가 있었죠. 그리고 중력가속도 10으로 계산하라고 했을 때 이 가속도 보입니까? 바로 20이 20이고 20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맥상통이 다 됐죠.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속도 시간 그래프, 속도 그래프가 가장 많이 제시되는 그래프인데 그 그래프에서 넓이를 구하는 면적 구하기와 기울기 구하기는 우리로 하여금 두 가지 정보를 알려주는데, 면적은 이동거리요, 또 다른 기울기는 가속도다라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이 상황을 가지고 방금 배운 걸 가지고 등가속도 운동방정식 유도의 첫 번째 시작을 가져볼게요. 꼭 명심하세요. 기울기와 속도에 대한 기울기와 면적에 대한 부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수학과 상당히 접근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물리학에서 수학과의 연관성을 볼 때 가장 수학이랑 유사한 게 이 단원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한글로 시간이지만 알파벳 기호로는 T죠. 단위는 초입니다. 이건 축의 이름이죠. 또 속도 대신 한글 속도 대신에 알파벳 기호로 V를 썼고, 그 다음에 방금 했던 그래프를 그대로 그려볼게요. 지금 왼쪽에 실제 숫자 그래프를 모든 실수에 대해서 펼쳐놔서 일반화시킨 거를 지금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어떤 시간에 대한 정보와 속도 정보가 오는데 일반화시켰기 때문에 모든 숫자와 모든 속도가 시간과 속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문자를 이렇게 놔둬볼게요. T다 라고 볼게요. 즉 2초 올 것을 T초 동안에 라고 본 거고, 또 여기에 20m/s 올 자리에다가 V 놔둔 겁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했던 것처럼 넓이는 이동거리요, 기울기는 가속도라는 것 그대로 가져갈게요. 그러면 기울기 한번 다시 써볼게요. 기울기를 구하면 기울기는 A가 나와야 되죠. 그리고 등가속도라는 내용과 또 일맥상통하죠. 왜냐고요? 가속도가 일정해야 되니까 가속도가 A로, 모든 기울기가 A로 일정해야 되는 것도 맞아야 되죠.
그럼 준비가 됐습니다. 자, 물어볼게요, 친구들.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서 넓이를 구할 겁니다. 왜냐고요? 이동거리를 구해서 방정식을 완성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게 S고 이동거리인데 과연 우변은 어떻게 표현될 것이냐? 아까는 숫자로 계산했지만 지금은 문자로 계산합니다. 그러면 밑변의 길이는 누가 봐도 T죠. 그러면 세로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친구들은 V라고 말하겠죠. 그런데 선생님은 이 V를 안 쓰고 오직 T라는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문자로만 제한을 둔다면 여러분들은 이 네모 안에 무엇을 넣겠냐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선생님 이거 네모칸 구하려면은 기울기 있구나. 기울기가 t분의 네모는 t분의 x는 a니까 혹시 선생님 at인가요? 맞아요. 높이를 at로 나누게 되면 이 a라는 문자와 t라는 문자를 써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v를 쓰지 않고도. 그러면 넓이 구해볼게요. 이동거리 s는 넓이를 구할 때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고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a, t의 제곱이구나 가 완성되죠. 그럼 지금 여러분 눈에 보고 있는 이 공식이 바로 그 유명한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의 첫 번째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느냐? 바로 이동거리를 구할 수 있는데, 그럼 이동거리를 구하려면 얘를 미지수라고 했을 때 미지수는 나머지의 정보를 알아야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막연하게 한번 예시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가속도가 만약에 4라고 보고 어떤 물체 운동이, 그리고 시간이 경과된 시간이 2초가 흘렀을 때 처음 원점에서 정지돼 있던 물체는 과연 몇 미터 이동했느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쉽게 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0초일 때와 2초일 때에 어떠한 사건이 있는지는 지금 여기 나온 대로 등가속도 운동을 했고 시간이 이만큼만 흘렀다. 거리 얼마 구하냐 그러면 굉장히 당황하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이 방정식이 있으면 바로 구할 수 있죠. 아주 간단하게도 A 대신에 4를 넣고 T 대신에 2를 넣으면 돼요. 선생님, 이 델타는 2t와 델타 t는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걸린 시간이라는 말이나 경과된 시간 같은 겁니다. 그러면 2의 제곱이죠. 그럼 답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에다가 4에다가 2는 4가 되니까 답은 8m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미지수 S는 답이 8m구나 라는 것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은 우리로 하여금 주어진 정보 이외의 것을 찾는 미지수를 찾는 과정에서 매우 유용하게 쓰이고, 그리고 시험으로 얘기하자면 자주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음번 시간에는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2번과 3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